촬영용으로 하나 갖고 왔어.
아, 까비, 아, 까비, 까비.
느낌 있었다.
뭔지 알았다 이제.
야헤! 우후! 전요한 나오면 막아야지. 뭐 하는 거야?
아, 뭐야 이거?
와. 멋있는 게 조끼가 나와. 시작할게요.
요한테
예요, 예요.
와, 다 차면 안 돼.
패스가 어떻게 저렇게 깔려서 그렇지? 어? 어? 형 이거 들어갔으면 형이 오늘의 하이라이트야.
소녀슈.
어? 주혁이 형 아직 안 갔나? 와 이거 거의 농락골이었는데 이거 들어갔으면. 오 슈팅. 키퍼야 키퍼야! 키퍼 없어 이 팀! 네!
아 좋았어. 퍼포먼스 퍼포먼스.
그게 누가 골대를 비우고 나와?
아 우리 퍼포먼스로 하자.
김병지인 줄. 건석이 형 고맙다 안 해요.
퍼포먼스 퍼포먼스.
야
이거
오.
반대 들어가지. 왜 둘 다 뒤에 있어?
잘한다. 앞에서 까불어.
괜찮으세요? 엉켜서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.
막았다. 괜찮아, 할 수 있다.
어떡할 거야?
어, 살려 나왔어.
어, 좋은데? 어, 아니다! 아니다! 어이! 수비! 어, 좋아, 좋아. 갔어!
나 선수 아니야.
붙어줘, 붙어줘! 때려! 아!
나 선수 아니야. 어헤! 거의 뭐 영훈이 형 허수아비구만.
아니야, 나 막 좀 맞았어.
골대 밖에서 하나 먹고 골대 안에서 하나 먹고. <laughs>
이,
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네! <laughs> 영훈이 형 세 골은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영훈이 형. 아유, 그렇기는 한데. 아니, 근데 이건 너무 셌어. 너무 잘 차. 이 팀에 슈팅 잘하는 사람 너무 많다, 보니까.
키퍼 보면 압박감 장난 아니야.
건석이 형 빼고 다네요. 다들 킥이 왔다 좋은 사람들이. 오!
저 먹힐만 한데 저.
근데 들어가도 노골이잖아요. <laughs> 굴절이 어, 있었나?
굴절이면 골 아니야?
그러니까. 오! 이거 무조건 붙어줘야 돼. 이거 무조건 붙어야 돼. 무조건 가야 돼. 가야 돼. 이거 가야 돼. 골키퍼 죽어! 골키퍼, 골키퍼 죽어! 어, 잘 꺾었다.
보여줘, 우리 슛!
슛이야, 이거?
저 피부에.
파울! 다들 조심하세요.
야, 네가 제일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어, 나오면 안 돼.
와, 이거 뭐야?
좋아, 좋아! 우리 우리도 하나 넣어야 돼!
아, 형 왜 화를 내?
아, 우리도 하나 넣어야 돼.
형이 먹혔잖아.
아니, 나 하나 넣어야 되는데.
지금 구역 영훈이 형 세 골 먹혔단 말이에요.
진짜?
네.
아니, 한 골은 제가 거의.
와, 이게 안 들어갔어?
야, 너 놓친 것까지 하면 한 열 골 아니야?
예! 오, 이 친구 오늘 골 많이 넣네.
건석이 형, 건석이 형 하위원.
권석영 하이호 아니래.
형 내일 사람 많이 나와요?
<coughs> 아니야, 아직 부족해. 더 모아야 돼. 최소 삼십 명은 나와야 돼. 그래야 지금 한 지금 한 스물여섯 명 되나?
대현이 형 내일 사람 부족하대요.
<laughs> 형 장갑 껴야 돼요. 형 손목 나가요. 이, 이 팀은. 아니면 아예 안 막으셔도 되고.
기범아, 네가 안 와줬지.
어우! 건석이 형 준비해야 돼. 늘 준비하고 있어야 돼.
쟤 저거 준비한 거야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그럼 할 말 없네. 언제 패스가 나올지 몰라. 요한이 형을 힘으로 밀어달라고 그랬어?
와, 좋아.
네! 미쳤다! 이건 가야지. 이건 가야지. 이건 가야지. 개쩐다 진짜. 기범아 저렇게 해달라고. 다음 생에. 아, 다음도 안 돼요? 축구 잘하려고 다 다음 생까지 봐야 돼? 좋다. 와. 영훈이 형 보여줘. 보여줘.
좋다. 아, 좋다. 까비. 건석이 형, 형 차례야. 야헤! 대헤! 영훈이 형 거의 울겠는데?
너무 오랜만에 나온 거야?
막공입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개트롤이래.